안녕하세요. 살아가는 힘을 기르는 구호교실의 구호교사 박준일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집에서 사회적 거리두기 잘 하고 있나요? 벌써 취업 뽀개기 프로젝트 세 번째 시간이 됐는데요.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비아 강점 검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내가 가지고 있는 강점이 무엇인지 5가지 정도를 검사를 해보고 그 다음에 그것을 패들렛에 기록하는 활동을 했었습니다. 그렇죠? 자, 오늘부터는 그 강점을 활용해서 구체적인 경험 떠올리기 활동을 할 건데요. 자, 선생님이 똑같이 패들렛 링크를 올려줬습니다. 그 링크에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영상을 보면서 같이 활동을 해주면 빨리 수업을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패들렛 링크로 들어가면요. 자, 이런 패들렛이 보입니다. 자, 취업 뽀개기 프로젝트 3차시 구체적인 경험 떠올리기인데요. 자, 뭘 하는 거냐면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검사했던 강점 검사 목록, 이것을 바탕으로 그 강점을 발휘했었던 그런 여러분들의 경험을 기록하는 활동을 하는 겁니다. 자, 이 활동을 하는 이유는요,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쓰고 또 면접을 볼 때에는요, 그 기업의 인사 담당자들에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강점을 충분하게 설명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구체적인 경험이나 근거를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딸랑 저의 강점은 친절함입니다 라고만 이야기하는 것은 그 인사 담당자에게 신뢰를 얻을 수 없습니다. 자, 신뢰를 얻을 수 없어요. 여러분들의 말을 어떻게 믿겠어요? 그렇죠? 따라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강점을 증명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경험을 떠올려서 함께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자기소개서에 담기 위한 재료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강점을 발휘했던 그런 경험을 적어보는 활동을 할 겁니다. 자, 활동 방법 안내해 주겠습니다. 자, 밑에 보면 자, 본인 반 담벼락, 이 밑에 플러스 버튼이 있죠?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먼저 제목에 학번과 이름을 적어야 됩니다. 선생님이 여러분들의 활동 결과물을 보고 채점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학번 이름을 적지 않으면 선생님이 채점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꼭 학번 이름부터 적어주고요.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의 비아 강점 검사에서 나왔던 여러분들의 강점 5가지 중에서 자, 어떤 거는 아, 이게 정말 내 강점일까 싶은 것이 있고, 어떤 것들은 아, 이건 정말 내가 잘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라고 생각되는 강점들이 있을 겁니다. 그러면 그 중에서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같은, 내가 정말 나의 강점인 것 같은 것 두 가지만 한번 선정해 보겠습니다. 두 가지를 선정해서요, 그 강점과 관련된 여러분들의 구체적인 경험을 적어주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지난 시간에 검사했던 그 결과 기억이 나지 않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. 그 친구들은 자, 이 Padlet 링크, 지난 시간에 Padlet 링크거든요. 여기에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기록했던 결과가 그대로 남겨져 있으니까 이걸 참고해서 오늘 활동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중요한 건 구체적으로 작성하는 겁니다. 자, 그때 여러분들이 그 강점을 발휘했을 그 당시에 어떤 상황이었는지, 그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들을 했는지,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느꼈던 것, 새롭게 배운 것, 깨달은 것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적어주면 되는데요. 자, 좀 어려울 것 같은 친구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친구들은 선생님이 적은 예시를 참고해서 자기 거를 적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예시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활동 예시 봅시다. 먼저 학번 이름 적어야 되고요. 강점을 두 가지 적는 겁니다. 자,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강점은 첫 번째는 배움이고요. 배움. 두 번째는 인내입니다. 자, 배움과 관련된 선생님의 경험, 선생님이 소리내서 읽어줄게요. 자, 나는 항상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을 즐기는 편이다. 처음엔 어렵고 두렵더라도 일단 도전하고 인내하다 보면 충분히 잘할 수 있는 능력이 나에게 있다고 믿는다. 최근 내가 새롭게 배운 것은 인디자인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책을 편집하고 디자인해서 출판하는 일이었다. 처음 사용해보는 프로그램이었기에 처음에는 기본 기능을 익히느라 많은 시간을 쏟아야 했다. 하지만 이 순간에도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아졌다는 생각에 기쁜 마음이 들었다. 그리고 두 달이라는 시간을 거쳐 내가 속한 한 공동체를 소개하는 잡지를 완성할 수 있었다. 3주 뒤면 잡지가 많은 사람들에게 발송이 될 예정이다. 나의 배움이 다른 사람들에게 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은 또 다른 행복이 된다. 자, 이렇게 선생님의 경험을 간단하게 적어봤습니다. 자, 두 번째, 인내와 관련된 경험입니다. 자, 어려움이 있어도 버티고 끝까지 해내려는 것 또한 나의 특기 중 하나다. 내가 목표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이루기 위해 긴 시간 동안 반복해서 그것을 꼭 해내는 편이다.
자, 이런 나의 강점은 어렸을 적부터 농부인 부모님을 도와 더운 여름에 긴 시간 동안 밭에서 일을 했던 그런 경험을 통해서 길러진 게 아닌가 싶다. 자, 이런 인내심 덕분에 교사라는 꿈을 이룰 수 있었다. 자, 임용시험을 앞둔 대학교 4학년 때에는 아침 8시에 독서실에 가서 밤 10시까지 공부를 했다. 공부를 하는 동안에는 휴대전화도 사용하지 않았다. 순수하게 공부를 하는 시간을 확인하는 타이머는 매일 11시간에서 13시간 정도를 가리켰다. 자, 이런 노력 덕분에 그 어렵다는 임용시험을 한 번에 합격할 수 있었다. 나를 성장시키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버티는 힘이라고 생각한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의 경험, 어떤 상황이었는지, 여러분들이 어떻게 행동했는지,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고 느꼈는지 이런 것들을 패들렛에 남겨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혹시라도 어려움이 있으면 선생님한테 꼭 연락해 주기 바랍니다. 자, 지난 시간까지 수업을 보면 출결, 출석 확인만 하고 패들렛 과제를 하지 않는 친구들이 있는데요. 자, 그 친구들에게는 선생님이 다시 한번 댓글을 달아서 패들렛 과제를 꼭 해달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그걸 꼭 해야 하는 이유는 자, 이 패들렛 자료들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쓸 자기소개서 그리고 앞으로 할 면접에 정말 중요한 자료가 될 거고요. 그리고 그것이 수행평가의 바탕이 되기 때문입니다. 이 과정을 하지 않으면 나중에 오프라인 수업에서 수업 시간에 아무것도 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꼭 끝까지 이 패들렛 과제를 마무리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 수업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. 안녕!